우리 그 공동대표의 또 다른 한 축이십니다. 아주 그 존경받고 계신 분, 케이비에스 공영노조위원장 성창경 위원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오전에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신재민이라는 어, 기획재정부 사무관, 오급 사무관이 갑자기 유서 같은 글을 남기고 연락이 두절됐다고 해서 언론사마다 바빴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습니다. 어, 다행히 서울대학교 근처 한 모텔에서 어, 생존해 있는 채로 발견해서 지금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기획재정부 안에서 일어나고 있던 갖가지 이 정권의 비리들을 내부 고발자 자격으로 여러분에게 알렸습니다. 그랬더니 기획재정부가 공무집행상 수행했던 상 취득했던 기밀을 누설했다고 그렇게 검찰에 고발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정부가 청와대에서 케이티엔지라는 민간인 기업의 사장을 바꾸려고 했습니다. 또 박근혜 정권 때 부채가 많게 있는 것을 보이려고 국채 발행을 서둘러 더 많이 발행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공무원 자격으로 정말 순진하고 가슴이 뜨거운 청년 사무관 자격으로 볼 때 정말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래서 자리를 박차고 사표를 내고 나왔던 사람입니다. 보호는커녕 이 사람의 고발을 하겠다고, 망둥이가 뛴다고, 꼴뚜기가 뛰니까 망둥이가 뛴다고 했습니다. 그 앞에 김태우 수사관에 대해서는 쓰레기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바로 문재인 정권입니다. 그렇게 깨끗하다고, 그렇게 도덕적이라고 자랑했던 정부가 알고 봤더니 내부의 고발자 입을 통해서 들어봤더니 정말 썩는 냄새가 풀풀 나는 추악한 정권임이 드러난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다 언론이 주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 언론인, 진짜 언론인은 감옥에 가 있고 가짜 언론인들이 지금 밖에서 활개를 치고 있는 것이 오늘 대한민국의 언론 상황입니다.
기억하시지요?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 이른바 제이티비씨에서 태블릿 피씨에서 최순실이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드레스덴 연설문을 마음대로 고쳤다고 그렇게 보도했습니다. 이어서 이, 삼 일 간격으로 지상파 모든 방송국이 모든 보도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마치 마녀처럼 살아있는 현직 대통령을 아주 추악하게 왜곡, 조작, 선동 보도를 해서 결국은 탄핵시켰고 또한 감옥에 가게 만들었고 이후에 문재인 정권이라는 어마어마한 좌파 독재 정권을 탄생시키는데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그때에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태블릿 피씨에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용감하게 외쳤던 사람, 오직 한 사람, 변희재 대표였습니다. 정말 이 사람이 의인입니다. 이 사람이 언론인입니다. 이 사람을 가둬야 되겠습니까? 이 문재인 정권은 즉각 변희재 대표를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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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모든 언론들이 문재인 정권과 김정은을 칭송하고 찬양하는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민족의 반역자 수괴인 김정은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김정은이가 신년사라는 것을 발표했는데 이른바 그 내용에 보니까 이미 북한은 핵 무기를 보유했다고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협상을 통해서 미국과 또 한국과 대화를 통해서 추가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는 조건에서 제재를 풀고 경제협조를 해라고 협박조의 신년사를 발표했습니다. 누구 언론 하나, 지상파 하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김정은의 목소리만 찬양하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언론인 맞습니까? 대한민국, 대한민국 한국의 언론입니까? 북한의 언론입니까? 김정은의 언론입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의 언론인입니까? 문재인도 김정은도 아닙니다. 케이비에스를 포함한 공영방송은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의 방송입니다. 여러분이 주인입니다. 이제 우리는 처절한 광야에 나와서 싸워야 합니다. 싸우고 있습니다. 신재민 사무관처럼 공무원들도 나와야 하고 군인도 나와야 하고 경찰도 나와야 하고 언론인도 나와야 합니다. 싸웁시다. 투쟁합시다.
언론의 자유는 자유 중에 자유입니다. 기본권 중에 기본권입니다. 미국 수정헌법 제일 조가 언론의 자유입니다. 지난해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방문 연설 갔을 때 미국 폭스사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폭스사 앵커가 대한민국에는 언론의 자유가 심대하게 침해받고 있다는데 한국의 사정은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거 심히 쪽팔리는 질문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언론의 자유가 있습니까? 라고 물은 겁니다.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현직 언론인을 구속한 것은 한국 문재인 좌파 정권이 처음입니다. 변희재 언론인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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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정권은 언론 탄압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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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